아이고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사장님 되시죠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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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저는 자유한국당에 나왔습니다. 여기 용인 지역 여기 정당협 위원장입니다. 예, 김근기입니다. 예, 예, 예.
아,
지금 우리 자영업 하시는 분들, 우리 소상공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우리 사장님은 좀 어떠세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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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오셨네요. 아, 진짜 잘 오신 게, 저 이제 용인 동백에서 청국장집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<laughs> 예, 예, 예. 아, 예, 예,
청국장인데 뭐, 저희 직원이 한 5명을 쓰고 있는데, 이번에 뭐 최저임금 오르는 바람에 직원 한두 명 또 저희들이 정리를 했어요.
예, 예. 아, 예,
예. 지금 보세요. 뭐 작년마다 7, 8만 원 주다가 올해 9만 원, 9만 5천 원입니다.
예, 예,
예, 그게 너무 급격하게 올라서 한 2만 원 정도 한번 생각, 2만 원 정도 해가지고 한 달 같으면 1인당 하면 60만 원입니다.
예. 그렇죠, 그렇죠.
2인이면 120만 원이죠. 예.
예, 예, 예.
그리고 이거 도저히 견딜 수가 없어서 이번에 정리를 했고. 그 다음 또 제가 한 가지 또 억울한 거는 차등임금제 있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.
차등임금제. 이거 오시는 분들 보면 정말 그냥 10만 원, 11만 원 줘도 안 아까운 분들이 있고, 아, 저런 분은 진짜 5, 6만 원 줘도 아깝다는 분이 있어요.
아, 예, 예.
그럼 그게 사람에 따라서 그 우리 지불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예, 예, 예.
예, 그 일괄적으로 이렇게 이런 공산주의도 아니고 일괄적으로 뭐 9만 원, 뭐 9만 5천 원 줘야 이건 아니거든요.
예, 예, 예.
예. 그리고 지금 뭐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, 예, 소득주도 성장.
소득 주도 성장. 예, 현 정부에서.
현 정부에서 이건 전체적으로 파이가 커야 되지 않습니까?
예, 예, 예,
전체적으로 소득이 늘어나서 또 밑에 사람들 잘 새겨주고 해야 되는데 이건 소득도 안 늘어나는데 우리 같은 중산층 자영업자 전부 이렇게 깎아가지고 밑으로 준다는 게 이거 우리 죽으라는 이야기입니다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아, 아, 예, 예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이 소득 주도, 아니, 저기 최저